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이천십 MSL 서바이버 토너먼트 시즌 일 구조 진영화, 이정현, 박성균, 민찬기. 삼성전자 이군급 저그인 이정현을 제외한 나머지 삼 인방이 티켓 두 장을 가지고 싸울 확률이 높은 조. 예상대로 진영화가 쉽게 이정현을 잡아내며 승자전으로 향했고, 박성균과 민찬기는 맵을 다 파먹고 한 시간을 넘게 싸우는 엄청난 대결투 끝에 박성균이 승리하며 진영화와 박성균의 승자전 매치가 성사. 상대적으로 진영화가 체력적 여유가 있는 반면에 박성균은 한 시간 넘게 게임하고 바로 게임하는 페널티를 등에 업은 상황. MSL 승선 티켓을 둔 승자전 승부는 누가 승리할 것인지. 맵 매치포인트 이인용 우주 타일의 맵. 거리가 상당히 먼 러시거리, 제일 빠른 루트인 작은 센터 진출로와 미네랄 멀티가 있는 센터 진출용 큰 언덕이 핵심인 맵. 맵 사이즈도 백이십팔, 백십이 넓은 특수 사이즈라서 병력을 길게 늘어놓고 건물 지으면서 반땅하기가 어렵기에 여러 우회로를 통한 전투로 경기를 풀어나가야 한다. 열두 시 쪽 센터 언덕은 역입구가 당시 없어서 대칭이 아니라 유불리가 조금 있다. 맵 스코어는 무난한 테저 푸테 상선 맵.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자, 먼저 어, 정말 초장기전을 펼치고 이곳에 올라와 있는 박성균 선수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장 위주의 플레이를 펼치는 프로토스들이 거의 이제 대세인 빌드가 됐습니다.
네, 자,
그 앞마당이 원래는 앞마당
박성균 선수의 일꾼입니다. 그리고 팩토리 올려주고 있는 시간 넘는 거 했는데 뭐가 무서워요?
그 이 매치 포인트에서 테란과 프로토스가 붙었을 때 빨리 끝나는 경우는 둘 중에
않고 있었었고요. two zealot이 열심히 뛰어가 봅니다. vulture가 마중 나옵니다.
네, 컨트롤해서 다 잡아내야 되겠어요.
예, 들어가긴 좀 늦었죠?
네, 그리고 dragoon이 약간 늦은 상황이기 때문에 박성균 선수가 vulture 하나 컨트롤해서 dragoon 이거 zealot 두기 다 공짜로 잡아낼 수 있습니다.
예. 어, dragoon 왔어요.
zealot으로, 발업도 안 된 zealot으로 vulture 잡긴 쉽지가 않아요.
dragoon 왔어요. 예. zealot 못 줄여줬습니다.
야,
예.
코어가 지금 돌아갑니다.
아, 그래서인지 이 진영화 선수도 예, 빠르게 가지 않.
지금 아들은 올라가고 있는 진영화 선수예요.
음, 예. 뭐 이때 가장 무서운 것이라면 저 아비터가 나오기 전 박성균 선수가 그렇게 계획하기가 또 쉽지는 않거든요.
네.
네. 로보틱스 지금 올려주고 있는.
한다 하더라도 일단은 자 스타, 아, 저 아비터를 아, 최적화해서
근데 멀티가 늦습니다. 이러면 박성균 선수가 어느 정도 지금 눈치를 채야 되거든요.
예.
예, 건물 보면서 예, 다크 드랍
Dark drop. 그 대
들고요. 어, 일단 좀 빠르게 화, 예, 확인을 해보면서 터렛이 있어야 돼요.
마인이나 터렛. 아이쿠야!
야, 하필이면 머리 머리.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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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오, 육십육, 아, 살았어요. 자, 스캔, one scan 태워야죠.
자, 태우고.
네, 근데 이게 마린이 있어가지고 이거 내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체력 빠지면!
체력 칠!
두 방이야, 두 방!
칠! 내려놓고 여기 하나?
자, 스캔 한번 더 들어갈 수 있고,
자.
태워갈 수 없죠, 이제.
예, 이러면 셔틀 플레이가 이게, 이게 마지막 다크거든요?
안 됐죠. 예, 예.
아, 아, 이거.
아, 야, 예, 스캔 사용 후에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 갔어야 되는 건데,
어! 마인! 마인! 마인!
아, 대박이라도 좀, 그리고 미네랄 확장을 좀 늦게 앉힐 수밖에 없는 박성균 선수의 어, vulture 활약이 좀
음.
예.
있었고요.
Arbiter.
네.
아, 예, 터렛이 없는 상황에서는, 근데, 아, 그 중간 단계에서 좀 제대로 역할을 해줬어야 되는 다크 드랍이 쉽게 막혔던 게 너무 아쉽네요.
네. 오. 오!
자, 탱크를 해주는데, 자, 완!
자, 스캔 없나요?
아, 예.
어, 예, 예.
셔틀의 에이치피가 좀 많이 남아있으면 zealot을 계속 많이 떨구면서 플레이를 펼칠 수 있었는데, 셔틀의 에이치피가 거의 없었습니다.
아, 녹아내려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큰 압박을 해줄 수가 없네요. 옵저버 잡히고.
지역을 추가로
네.
음.
먼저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확장이냐, 어, 이후에 그, 어, 중후반 싸움에서, 예, 밀릴 수 있습니다. 테란도 지금 미네랄 확장을 빠르게, 자, 열한 시까지 가져간 상태에서, 아, 열한 시,
Probe 일 점 사.
아, 예. 때문에, 아, 이쯤이면 probe가 붙겠구나. 예측을 잘 박성균 선수가 하고 있고요.
네. Probe만 일 점 사.
진영화 선수는 체제를 좀 굳혀야 되겠죠.
자, 근처에 와 있는 진영화 선수의 병력. 탱크가 두 대.
어, 예, 근데 앞에 마인이 거의 너무 없는데요.
별로 없어요. 별로 없어요. 그래서 zealot들이 뛰어들어가면서.
별로 없는 게 아니라 아예 없는데요, 아예.
자, 뒤에 쪽 탱크 쪽에 혹시 stasis field 같은 거?
예.
자, 에스씨비도, 에스씨비!
Stasis field!
오!
에스씨비 뭐하나요? 달라붙어야죠!
아, 탱크가 너무 지금 뒤쪽에 있어서 command center만 공격을 해도 깰 수도 있겠는데요.
예. Command 일 점 사 들어가는 듯한, 떴습니다. 떴고요.
너무 뒤쪽에 있어요, 탱크들이.
Command 깨집니다. Command 깨집니다. 아, 드리표.
자, 위, 아.
Command 깨! 지지
어?
야, 저건 안 두고 하면 안 되죠.
않았습니다. 마무리 짓고 가야죠. 진영화 선수는.
야, 이걸 지키나요, 이걸?
야, 이거 말도 안 되는데요, 진짜.
원래 테란이 그래요.
두 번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예.
예.
이게 지금 서로 이제 한번 주고받은 거예요.
야, 진짜 신품이라고 속여 팔아도 될 정도로 조금만 더, 아, 조금만 더 전진해서 배치했다면 그런 위기 자체가 만,
음, 네. 그, 시간에 옵저버를 데리고 다녀야 되는 이런 부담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two Stargate. 던지면 여기 뭐가 옵니까? 탱크가 옵니다. 두 탱크가. 병력 빠져나, Vulture까지 옵니다.
어!
아, 예, 퇴로 차단까지.
캐논 깨지면 Probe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앞에 들어간 이 공격이 성공을 좀 해야 되는데!
자, stasis field 쓰면서,
야,
어, 근데 지금도 마인이 거의 없습니다.
예.
예. 오.
다시 stasis field 탱크는 거의 다 얼어있는 상태!
예, 그리고 지금 탱, 쏠 수 있는 탱크가 지금 한 두 대밖에 눈에 보이지 않았다는 것.
네.
자, command 확실히 깨줘야죠,
그렇습니다.
근데 dragoon들이 다 barracks를 지금 때리고 있어요.
command라도.
왜, 아,
결국 barracks를 깨버렸습니다, dragoon들이. 그냥 쭉 들어와서 command center를 강제 어택하는 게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일단은
예, 이번에는 기어이 깨겠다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병력이 dragoon 좀 살아남아 있고요.
예, 깨면서 저 stasis field가 풀리는, 아, 그 병력들마저도, 예,
어,
예.
탱크마저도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네.
자, 넥서스는 못 지킬 것 같고요.
아, zealot들이 부족한데요.
야, 이 공격, 박성균 선수의 공격 진짜 너무 좋았는데, 자, 이것도 대박이고요.
예, 탱크 시즈 모드 일 점, probe 일 점 사면은
자, 진영화 빠른 반응 속도 보여야 됩니다.
예, probe 일, 대피형 내립니다. 자, 팔 킬.
네, 그리고 이제는 박성균도 미네랄 확장 쪽에 마인 매설을 해놔야 돼요.
들어올 수 있는 움직임에 대한 대비를 하고 있어야죠.
네. 자, probe만 일 점 사 해주고 있는 모습에 박성균 선수의 공이 방위로 mechanic 병력들.
네, 그리고 어, 진영화 선수는 박성균 선수의 추가 멀티를 빨리 확인해 줘야 되는 거고요.
예.
야,
만약에 열한 시에 command center가 있다라면은 빠르게 달라붙어서 파괴를 해야 됩니다.
예.
이게 말로만 듣던 Arbiter moving shot.
예. 아비터가 dropship을 떨구는 모습.
음.
여기도 probe 순환시대.
알겠죠?
예. 자, command 한번 깨졌고, 여기는 열한 시에 앉지 못했고.
예.
탱크가 별로 없으니까 mine 몇 기만 어, 매설이 되어 있었으면은 진영화 선수가 들어오다가 이런 식으로 모르면 계속 맞는 거거든요.
예. 아우, 예. 예.
이렇게 맞아요? 가다가 지나다니다가.
예. 한동 밝게 돼 있죠?
네.
예, 피가 더 많은 상황이라서,
아,
아!
자, probe 사냥과 함께 mine을 통한 그런 아, 병력 낭비를 이끌어내야죠.
probe. 탱크입니다.
자, 그리고 mine 매설을 앞에 해놓고요.
그렇죠.
네.
예, 저 빠르게 저 probe를 이동시키기도 힘들죠. 시야 확보가 안 됐던 상황이라서요, 프로토스는.
예.
옵저버 없으면 이게 다 밟고 오는 거예요. 다 밟고, 예, 다 밟고 올 수밖에 없습니다.
힙하니까요. 예. 막
와.
예.
밟아요! 너무 시, 어, 많이 밟는데요.
얘가 vulture로 정리가 되죠, 또. 예, 탱크 태워서 갔습니다. 진짜 여우 같은 플레이를 박성균 선수가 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 공격 방위 때 있고 털리고 있는 모습의 진영화 선수입니다.
자, 때리면은 병력 내려오고, 그러면 박성균이 열두 시로 다시 dropship 떠나고.
예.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업그레이드가 삼업이라 업그레이드 너무 잘 돼서 cannon 금방 깨집니다.
이번에 살 수가! 공성 방위요.
dropship, dropship 열두 시로 날아가야죠. 이러면 열한 시를 안 치려면 이 위쪽을 잡아야 돼요, 박성균 선수가.
그렇죠. 병력을 배치시켜야죠.
네.
업도 잘 돼 있어요.
네.
자, Templar 일 점 사가, 아, 예. 예, 이 mana 있는 그 Arbiter는 리콜 해주면서 Templar까지도 함께 리콜을 하고, 아,
음. 야,
어,
캐리어
캐리어!
캐리어. 그래, 어쩐지 좀 조용하다 했어요.
네.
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 지역이 지금 어둡죠.
몰라요. 위에 있는, 예, starport를 아예.
어두워요. 예, 맞아요. 예.
안 보입니까?
코, 아, 발견, 발견, 발견.
자, 이러면서 박성균 선수는 여기 언덕 잡고 열한 시 가져가면서 열두 시 깨야지.
어, 진영화 선수입니다.
야, 뭐 이제는 뭐 리콜 올 때도 됐는데 라는 생각을 어, 몇 번이나 했을 텐데 리콜이 안 들어옵니다.
아직도 몰라요. 네.
예, Arbiter를 최대한 아껴주면서 자원 아껴, 아껴가면서 자,
이엠피.
자, 이 좋아하고 있으면 안 되는 사...
저는 캐리어니까요.
네. 야, 난 생각하면 지금 되게 위험한 판단일 수가 있습니다. 이 캐리어가 지금 장난 아니에요.
예.
한 곳이 정말 좀 아깝네요.
자, 다시 한번 아비터
맞았어요.
자, 맞았어요.
혹시 예, 맞았어요, 이거.
예, 근데 지금 스캔,
필요한 것은 약간의 시간인데 캐리어가 쌓이기만 기다리고 있는 건데, 자, 캐리어 모인 순간부터는
그렇죠.
아, 캐리어 이제 본 거, 자, 봤죠? 이제 봤어요. 이제 봤어요. 스캔 들어갔습니다.
예, 깜짝 놀란
자, 그러면 골리앗을 따다닥 치겠죠.
자, 이엠피, 일단 이엠피를!
건데요. 자, vessel부터.
Vessel부터 제거.
자, 뒤에 아비터도 있기 때문에 이게 되게 까다롭습니다.
예.
병력들.
자, 속도전이 문제거든요.
오, 뭐죠?
예, 속도전, 속도전.
이엠피. 예.
지금 테란의 확장은 두 군데. 예, 반면에
오오오, 터렛에서
어, 어, 캐리어 터집니다.
자, 박성, 오, 이건 좀, 예, 문제가 있었고요.
터, 네.
박성균 선수가 지금 밀어야 될 곳은 많단 말이에요. 캐리어가 살아남은 상태에서 빨리빨리 확장을 부셔내야만, 어, 이런 확장들에 대한 공격을 못하게 되는 건데요.
아, storm, 예.
예, 지금 병력 신경만 잘 써줬으면 캐리어를 열한 시 깰 수 있는데, 터렛에 지금 캐리어가 하나가
얼립니까?
예, 얼려야죠, 얼려야죠.
지금 떨어졌어요.
아니면 캐리어를 이쪽으로 부르든지! 캐리어.
네.
아, 예, 둘 다 이엠피를 맞지 않았나 싶네요.
예, 있습니다.
아, 다, 어, 예, 다 시즈 모드 할 게 아니라 탱크 한 세 기, 네 기는 내려서 아래쪽으로 내려서 넥서스 강제 어택 한다든가
예, 빨리 움직여야 돼요. 빨리 움직여야 돼요. 확장의 숫자가 많습니다.
예.
해야 되는데, 예, 이런 식으로
자, 그렇죠. 예, 나눠서 가야 됩니다. 이 병력은 여기를 부수고 나머지 병력은 다섯 시를 밀어야 되는 거예요.
열두 시 가야 됩니다, 열두 시.
어, 여기 위에 대박인데요.
리콜입니다. 리콜! 또 아이크 녹았어요.
아, dragoon.
어, 대박으로 녹았네요.
어, 네.
<laughs> 예.
예.
많이 있었네요, 그, 예,
완전 녹았어요.
예.
탱크 옆에.
zealot이 없어가지고요, 또.
네, 열두 시.
힘이 빠지게 생겼습니다. 캐리어 업그레이드 잘 됐긴 한데, 방이 시,
음. 를 해주면서 또 이 견제를 통한 그런 확장 파괴가 필요한데요.
자, 뒤를 쫓아가, 아!
어, 아, 캐리어 관리가 안 되면 안 됩니다.
아, 잡히지 않아야
예, command center 강제 어택 하고 딱 내려왔어야 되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됐고,
예.
되면 프로토스는.
아,
어,
자, 야,
예! 이거, 이게!
야, 어떻게 이렇게 딱 만나나요?
아!
야, 올리고요.
얼렸어요. 얼렸어요.
자, 캐리어 한두 개 잡혀나가는 거, 이거 정말 엄청난 손해입니다.
그렇죠.
멀티가 여섯 시도 있다면 모를까. 게다가 지금 열두 시도 견제받는 상황이라면은 이 캐리어를 아침 금쪽같이 사용을 해줘야 되는 캐리어예요.
예. 네.
예, 확장을 지켜내야만,
어어어?
이거 정리가 안 됐어요.
오, 이거 좋은데요.
이러면 이거 박수.
있는 가운데 열두 시를 파괴해야만 테란에게, 아, 승리라는 그 기쁨이 다가갈 수 있는 것이었는데 열한 시만 해도 되겠습니다.
네.
예.
언덕 올라가기가 너무나도 힘들거든요, 지금은.
네. 아까 되게 이제 스피드가 필요했던 시점이었는데 박성균 선수가
아, 볼을 부풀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미네랄 멈췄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가스도 멈춰. 아, 가스는 이씩 들어오고 있고.
아까 그 아까 대규모 병력이 내려갔을 때 실질적으로 게임 아.
아. 이제 위에서부터 밀고 내려오고 있던 진영화 선수입니다.
자, 예, 이 command center가 네 개였습니다.
야.
네 개였다면 좀 더 캐리어를 처를 제대로 좀 빠르게 해줬어야 되는 건데.
네.
예.
아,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아.
예.
취재!
지지!
이십팔 분 공구 초 만에 박성균 선수를 진영화 선수를 먼저 올려보냅니다.
야.
예. 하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자신도 빠른 확장을 가져가고 또 빠른 그런 끝.